당신 안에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숨겨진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잠재력을 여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아이디어가 당신에게 끌린다면 준비하세요. 이제부터 이어지는 내용이 당신에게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도하지만 진정으로 선택된 존재로서 큰 일을 이룬다는 의미를 이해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렇다면 선택된 사람들과 인생의 주변을 맴도는 사람들을 구분짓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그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지식을 통해 당신은 근본적인 변화의 열쇠를 손에 쥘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혼란스러운 순간에도 뭔가 더 큰 존재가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선택된 사람들은 이 느낌을 특별하게 경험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마치 등대와 같아서 자신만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까지 밝혀줍니다. 그들은 신의 보호와 보이지 않는 영적 힘을 지니고 있어 그것이 평온을 가져오며 가장 큰 갈등조차도 조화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방에 들어서자마자 그곳의 에너지가 즉시 바뀌는 느낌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마법이 아니라 우주와의 깊은 연결입니다. 이 보호는 단지 개인적인 평화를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공동체 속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힘이기도 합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빛과 어둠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그들이 있는 곳에는 항상 조화가 회복됩니다. 그들이 도전받을 때 그들의 내면의 평화뿐만 아니라 환경의 균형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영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울려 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치 호수에 던진 돌처럼 파문은 그 지점 너머로 퍼져나갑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자신의 여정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의 평온과 결속력을 지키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런 존재는 매일 보지 못하는 것이지만 한번 나타나면 그 누구도 그 존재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안전함과 깊이를 가져다주며 갈등은 사라지고 복잡한 문제는 자연스레 해결되는 느낌을 줍니다. 선택된 사람들의 영적 힘은 그만큼 강력합니다. 그들은 변화와 치유를 일으키는 촉매제이며 그들의 영향력의 비밀은 보이지 않는 힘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부에서 힘을 찾지만 선택된 사람들은 이미 그 힘이 우주와의 깊은 내적 연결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이 거대한 변혁의 순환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선택된 사람들이 말을 할 때 마치 시간이 확장되는 듯하고 그들의 말마다 지혜가 넘쳐 흐릅니다.
그들은 단순한 것 너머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상황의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도록 도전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지적 능력은 예리하게 날카롭고 어떤 장애물도 그들 앞에 놓인다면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마세요. 이것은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진 능력이 아닙니다. 그들이 겪은 삶의 도전은 그들을 단련시켰고 각 어려움은 그들이 혼란 속에서 명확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킨 교훈이 되었습니다. 이 지혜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형태로 나타나며 그들은 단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며칠 동안 고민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치 멘토처럼 그들은 인내와 통찰력으로 모든 것이 어두워 보일 때 길을 밝혀줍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이미 삶이 기복이 있음을 이해하고 그 모든 것이 끊임없는 배움의 흐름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문제의 복잡성에 상관없이 그들의 시각은 항상 명확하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의 아름다움은 그것이 자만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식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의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그들은 대화를 고양시키고 문제에 새로운 시각을 부여하며 다른 사람들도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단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장애물 속에서 가능성을 보도록 영감을 줍니다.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삶이 단지 도전의 연속이 아니라 끊임없는 배움의 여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선택된 사람들의 변화시키는 힘은 일반적인 이해를 넘어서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표면적인 흔적을 남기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의 상호작용은 사람들의 삶에 감정적, 심리적, 영적으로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과 접촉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믿었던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고 자신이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를 재고하게 됩니다. 이 변화는 강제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존재가 자연스럽게 그런 변화를 촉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성장이 내면에서부터 온다는 것을 깊이 알고 있으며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인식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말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행동과 작은 선택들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들과 가까이 있을 때 우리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 깊은 영향을 주는 경험을 했다고 느낍니다. 어떤 사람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가 선택된 사람에게 위로를 받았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순간 그 사람은 인생을 다르게 바라보게 되며 모든 고통이 의미 있고 각 싸움이 성장의 기회임을 깨닫게 됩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잠자고 있는 위대함을 깨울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영향력의 아름다움은 인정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박수나 리더의 칭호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명은 변화를 일으키고 사람들의 영혼을 변화시켜 그들 스스로의 잠재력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조용하지만 강력한 존재들입니다. 마치 말을 하지 않아도 제자들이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돕는 스승처럼 그들의 영향력은 침묵 속에서도 깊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고독은 선택된 사람들이 지불해야 하는 대가이지만 동시에 그들의 영혼이 안식을 찾는 피난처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직면하는 이해받지 못함은 종종 사회가 다른 것에 대해 느끼는 두려움의 반영입니다. 이 고독이 아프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것은 그들에게 보호가 됩니다. 이 외로운 공간은 그들의 아이디어가 외부의 방해 없이 성장할 수 있는 비옥한 땅이 되어 그들이 정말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므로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전략적인 선택이 되어 자기 인식과 깊은 성찰을 위한 시간이 됩니다. 그러나 이 고립은 도전이 없지 않습니다. 다르다는 이유로 오해를 받거나 두려워하는 경험은 고통스럽지만 바로 이 고독 속에서 선택된 사람들은 자신의 본질과 연결될 기회를 찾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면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세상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 안에서 단단히 자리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술가가 걸작을 작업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고독은 그가 창조성과 비전을 연결하는 공간입니다. 선택된 사람들에게 이 고독은 그들의 아이디어와 행동을 갈고 닦는 도구입니다. 이 고립은 약함이나 사회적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강함과 목적의 증거입니다. 자신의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는 잘 이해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기여가 결국 인정받을 것이며 고독의 여정이 더 큰 무엇인가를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과 다시 연결될 때 그들의 지혜는 존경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택된 사람들의 직관은 단순한 느낌이나 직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감각을 넘어서는 정교한 능력으로 숨겨진 진리를 포착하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없는 현실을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미세한 차이를 감지할 수 있는 드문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마치 더 높은 주파수와 동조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직관이 특별한 점은 그것이 피상적인 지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과 주변 사람들의 본질과 깊은 연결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선택된 사람이 어떤 환경에 들어가면 그들은 에너지를 느끼고 그것을 읽습니다. 이 지각의 능력은 단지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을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그들은 복잡한 통적을 이해할 수 있으며 마치 겉면을 넘어 그 이면을 보고 있는 것처럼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긴장과 오해가 가득한 회의에 들어갔을 때 선택된 사람은 말로 표현되는 것뿐만 아니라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까지도 감지합니다. 그들은 언제 어떻게 개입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으며 마치 더 깊은 곳에서 나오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들에게 직관은 결코 길을 벗어나게 하지 않는 내적인 가이드와 같습니다. 논리가 반대하더라도 그 직관은 항상 옳은 길로 그들을 인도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직관이 깊이를 가지고 있어 종종 다른 사람들의 변화를 이끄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선택된 사람이 그들의 통찰을 나누면 비록 간단한 형태일지라도 그들은 단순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상대방이 더 넓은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돕고 그 시각이 전반적인 관점을 변화시킬 수 있게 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것을 감지하는 능력은 그들을 진정한 소통의 달인, 공감의 달인으로 만듭니다. 그들은 본능적으로 무엇을 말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다음 단계를 밟을 수 있습니다. 이 직관적인 지식이 그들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부정적인 상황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마술이 아니며 우주의 법칙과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나오는 능력입니다. 그들은 역경이 장애물이 아니라 변화를 위한 초대임을 압니다. 그들은 어려움 앞에서 절망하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새로운 힘과 기회가 태어날 수 있음을 인식합니다. 영혼의 연금술사처럼 그들은 인생의 납을 금으로 바꾸며 어려움이 주는 교훈을 활용해 성장하고 강해집니다. 이 변화의 능력은 하루아침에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인내의 여정 속에서 단련됩니다. 각 고통스러운 경험, 각 좌절은 배우고 진화할 기회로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실패를 마주했을 때 선택된 사람들은 그 실수에 집착하지 않고 그로부터 배운 점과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빠르게 분석합니다. 이 변화의 과정은 끊임없는 순환처럼 길 위의 돌들이 새로운 지평을 향한 도약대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힘이 고통을 피하는 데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대신 고통을 도구로 사용하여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법을 배웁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변화가 선택된 사람들의 개인적인 삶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주변 사람들의 삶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들이 그것을 처리하는 방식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변화의 연금술은 전염성이 있으며 선택된 사람 가까이에 있는 이들은 종종 자신들의 어려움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이전에 극복할 수 없다고 여겼던 것이 갑자기 성장의 기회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 변혁의 본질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반응하는 방식, 즉 당신의 반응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고대의 지식, 종종 숨겨진 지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상의 지혜를 넘어서는 깊은 지혜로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시대를 초월한 지식입니다. 이 지식은 자랑하거나 강요하지 않으며 대신 섬세하게 그리고 분별력 있게 전해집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통찰은 종종 사소해 보이는 대화 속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그 통찰은 듣는 이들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지식을 지닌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연결을 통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진리를 접할 수 있습니다. 마치 그들이 깊은 이해의 문을 여는 비밀 열쇠를 지닌 것처럼 그들은 종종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 통찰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선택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한 패턴을 인식하거나 문제의 뿌리를 그 누구보다 먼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 지혜를 나눌 때 그것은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도록 초대하는 침묵 속의 존재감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진정한 숨겨진 지식은 강요되지 않으며 그것은 준비가 된 이들에게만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 지식을 지닌 존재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종종 그들의 진리가 대부분의 사람들과 맞지 않아 오해를 받거나 불이해를 겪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그들의 의도를 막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그들의 지식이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며 종종 그것은 현실의 표면을 넘어서려는 이들에게만 진정으로 이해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지식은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것을 현명하게 사용하려면 겸손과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올바르게 나누어진다면 그 지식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새로운 길을 열고 이전에는 도달할 수 없었던 가능성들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선택된 사람들이 겪는 도전의 연쇄 효과는 그들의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그들의 더 넓은 연결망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누군가가 선택된 사람을 잘못 이해하거나 도전할 때 그 영향은 단순히 그 순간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일련의 반응을 일으키며 그들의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부당하게 대면한 리더가 지혜와 분별력으로 반응했을 때 그의 대응은 단순히 자신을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지켜본 모든 이들에게 깊은 성찰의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선택된 사람들의 도전은 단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문제로 확장되며 그들을 도전하는 이들은 그로 인해 더 큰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연쇄 효과는 그들의 반응 방식에 따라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평화롭고 확고하게 반응할 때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회복력과 지혜의 본보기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도전에 균형 잡힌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평화와 그룹의 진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호수에 던진 돌처럼 그 물결은 단지 떨어진 곳에 그치지 않고 매우 멀리까지 퍼져나갑니다. 연쇄 효과를 이해하는 것은 선택된 사람들에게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그들은 조화를 유지하고 도전에 지혜롭게 반응할 때 단지 자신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의 안녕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속한 공동체와 네트워크에서 더 깊은 변화를 촉진하는 촉매제가 됩니다. 균형 있고 의식적인 방식으로 행동함으로써 그들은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접촉하는 모든 이들의 에너지를 변형시킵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개인적인 극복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도전에 지혜롭게 대응함으로써 일으키는 집단적인 영향에 있습니다. 이제 선택된 사람들이 지닌 힘의 크기를 알았으니 질문은 이 지식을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당신은 도전을 직시하고 그것을 가장 큰 승리로 변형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이해 부족과 고립에 방해받고 있을까요? 사실 세상은 지금 당신의 빛을 필요로 합니다. 변화는 당신이 첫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할 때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계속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여정을 이끌어갈 것인가요? 만약 차이를 만들 준비가 되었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다음 콘텐츠에서 어떻게 이 힘을 활용하여 자신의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 더 알아볼 예정입니다. 이제 당신이 태어난 그대로의 사람이 될 시간입니다.